이스라엘이 이란 혁명수비대 쿠드스군 산하 팔레스타인 부대의 지휘관 사에드 이자디를 제거했다고 발표했다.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이자디가 하마스에 무기를 공급하며 2023년 10월 7일 공격을 주도한 인물이라며 정보전과 공군의 주요 성과라고 평가했다. 토요일 새벽 이란은 텔아비브와 베르셰바 등 이스라엘 주요 도시를 겨냥한 미사일 공격을 감행했고 이스라엘은 요격에 성공했으나 공습경보가 울리고 대도시에서 폭음이 이어졌다. 민간인 사망자도 속출해 이스라엘은 24명, 이란은 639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산되고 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이 수주 안에 핵무기를 보유할 가능성을 언급하며 그런 일은 절대 허용할 수 없다고 말했다. 동시에 미국의 참전 여부는 향후 2주 내 결정하겠다고 밝혔다. 유럽은 협상을 위한 외교 채널을 유지하려 했지만 이란은 이스라엘의 공격이 멈추지 않는 한 미국과는 대화할 수 없다고 못 박았다. 결국 제네바에서 열린 외교회담은 별다른 성과 없이 종료되었다. 이스라엘은 유엔에서도 이란의 핵 위협이 제거될 때까지 공격을 멈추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이란은 반대로 미국의 참전 가능성에 대해 유엔 안보리의 조치를 촉구했다. 러시아와 중국은 즉각적인 긴장 완화를 촉구한 상황이다. 매일 아침 새로운 뉴스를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해주세요.